넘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보이시나 물어봐.
잘 보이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보여요.
잘 보이세요? 잘 들리고 잘 보이세요?
네.
네네, 반갑습니다. 곧 씨엘 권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다들 너무 바쁘게 지내시죠? 진짜 너무 바빠서 얼굴을 볼 시간이 없네요. 아, 이제 우리 김영임 그룹장님이 거의 이제 사업 초창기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분이 얼마나 얼마나 정말 대단한 열정을 가지신 분인지 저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누가 뭐래도 피엠 안에서 피엠이 이제 삼 년 조금 넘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어, 김영임 그룹장님이 일 년 안에 피티가 되셨고 그다음에 일 년 반 정도 되셨나요? 지피가 되신 분이에요. <laughs> 어마어마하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 빨리 다들 이제 복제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저는 네트워크를 하면서 이미 이제 네트워크를 알고 시작한 사람이죠. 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이, 이게 구축이 되는가, 이 소비자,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소비자를 구축하는 일이라고 하죠. 멤버십을 구축하는 일이라고 하는데, 어, 대부분 제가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해보면 그 전사에서도 그랬고 현재 피엠에서도 그렇고 거의 이제 제품이 좋아서 시작을 했다가 사업으로 전환을 하시다가 어, 거의 중도에 그냥 사업을 하시다가 중도에 그냥 소비자로 이렇게 머물러 있는 분들의 특징이 어느 정도 직급을 갔을 때 중도에 포기를 하실까요? 거의 에스엠 정도 가다 그만하시고 엠엠 정도 하다 그만하시고 진짜 아이엠엠 정도도 못 가시고 거의 다 그 에스엠, 엠엠 정도에서 포기하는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그거는 네트워크를 정말 몰라서 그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화면에 어, 보이는 게 이게 네트워크에, 이게 네트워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육 개월 안에 보이는 성공의 계단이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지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 쇼더 플랜에, 쇼더 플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오, 이십오, 백이십오 이렇게 나오죠. 요 다음 거를 한번 볼게요. 어, 우리 피엠 사업은요.
PM 사업은 아이엠엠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우리 피티를 가는데 십만 포인트잖아요. 십만 포인트인데 아이엠엠이 만 포인트죠. 그 아이엠엠 만 포인트를 열, 열 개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가장 핵심이 여기서부터가 대부분 꼬이시더라고요. 이 사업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어저께 우리 롤프 소르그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우리 PM 사업은 핵심 다섯 명을 찾는 일이다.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핵심 다섯 명을 찾는 일이다. 그거 이외에 더 많이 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사실은 하다가 그만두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다가 그만두신다고요. 그게 너무너무 아이러니하죠. 너무 많이, 그러니까 많이 팔면 그분들이 성공을 해야 되는데 왜 많이 판 사람일수록 그만둘까요? 그거는 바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정확히 나는 다섯 명을 하면 되죠. 이게 오토십이, 오토십으로 다섯 명도 상관없고요. 풀세트로 다섯 명도 상관없어요. 아니면 그냥 한 달치만 먹어볼게 하는 사람도 다 상관없는 거예요. 이 다섯 명을 나는 다섯 명을 찾고 그 다음에 그 다섯 명이 각기 다섯 명을 찾도록 만들어주는 일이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나 심플한 일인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다섯 명이 그 다섯 명을 했을 때 나의 이 네트워크상에서는 몇 명이 있는 거예요? 스물다섯 명이 있는 거예요? 아니죠. 스물다섯 명 플러스 다섯 명 플러스 나까지 스물, 서른한 명의 네트워크가 벌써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거를 하기 위한 과정인 거예요, 네트워크는요. 자, 그래서 보면 자, 오토십으로 나를 포함해서 서른한 명이잖아요. 그러면 오토십이 첫 달에 했을 때 백구십구 포인트이기 때문에 백구십구 포인트 곱하기 서른한 명이면은 육천백육십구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이 중에 풀셋이 여덟 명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들이 사업하시는 거 보면은 여덟 명이 아니죠. 어, 한 삼십 명 중에 거의 한 스무 명 이상은 풀세트가 나오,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여덟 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백 포인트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 토탈 만 백육십구 포인트가 돼서 이게 아이엠엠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수당은 예상 수당이 팔십에서 팔십에서 한 이백, 팔십에서 한 이삼백만 원 정도의 아이엠엠만 돼도 이렇게 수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제목이 이거잖아요. 후원의 기술이잖아요. 후원. 후원의 기술이라는, 판매의 기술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후원의 기술이라는 거죠. 네트워크는 후원의 기술을 내가 배우고 이 후원의 기술을 나의 다섯 명의 파트너에게 가르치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다섯 명을 후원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 저는 열 명을 했는데요. 저는 열다섯 명을 했는데요. 근데 왜 저는 사업자가 안 나오죠? 그럴 수도 있죠. 그거는 소비자니까요. 그러면 다섯 명, 다섯 명이라는 것은요, 사업자 다섯 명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다섯 명이 모두 다 풀셋이든 오토십을 먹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분들을 미팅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냥 제품을 먹고 있다가 제품이 저절로 좋아서 사업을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그러면 이 다섯 명, 먹고 있는 다섯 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스폰서와 나와 같이 미팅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비전을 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네트워크의 비전을 모르는 사람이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네트워크는 정확히 비전을 주는 사업이잖아요. 이 사람이 나와 똑같이 사업자가 되도록 만드는 게 이 사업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면 이 먹고 있는 사람들을 반드시 스폰서와 함께, 스폰서와 함께 미팅을 하도록 시간을 잡고 약속을 잡, 잡는, 잡아내는 일인 거죠. 자, 어, 우리가 또 특별히 다섯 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챔피언 리그까지 가는데 분명히 다섯, 다섯 레그가 필요한 거죠. 다섯, 다섯 개의 라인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어, 다섯 개의 라인이 될 때 사실은 우리의 보상을 어, 정확히 이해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처음에 이제 사업을 진행할 때 어, 저는 네트워크를 해봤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네트워크 사업은 후원이라는 거는 저는 알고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어, 지금의 우리 김영임 사장님, 한성주 그룹장님의 이 라인을 만들어, 만들어진 것도 여러분들 뭐 제 강의를 너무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한성주 그룹장님까지 움직이기 시작한 게 육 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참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그 depth를 타고 내려간 거죠. 서혜나 사장님을 통해서 그분에게 어, 피엠을 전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서혜나 사장님의 명단을 가지고 김영임이라는 사람을 찾아낸 거죠. 그 김영임 사장님의 명단을 가지고 한성주 사장님을 찾아낸 거죠. 이렇게 삼 대까지 후원했더니 오늘 이렇게 해강그룹이 만들어진 거죠. 방법은 똑같아요. 내가 한 개의 라인을 할 때도 다섯 개의 라인을 할 때도 똑같아요. 그 다섯 명의 다섯 명을 찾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다섯 라인이 움직일 때 우리 보상 플랜을 보면요. 옆으로도 무한대의 수입을 받을 수 있고 아래로도 depth로도 무한대의 수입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PM 사업은요. 이 네트워크 비즈니스는요. 판매하는 일이 아니고 가르치는 일이다.
저는 오늘도 이제 청주에 가서 우리 이제 황희숙 사장님하고 미팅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좀 나눴어요. 뭐냐면, 어, 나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는 왜 안 될까요? 나는 왜 안 되죠? 그리고 거의 다 이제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내가 아는 사람은, 왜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다, 다 이 모양이죠? 왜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오토심만 먹겠대요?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삼 개월 있다가 안 먹겠대요? 거의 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뭐라 그랬냐면요. 왜 그 이유를 모르지? 왜 본인만 모르죠? 나는 알고 있는데, 남들은 알고 있는데, 네가 사업이 안 되는 이유를 남들은 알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가르치는 일을 한다는 것은 첫 번째, 내가 스폰서한테 배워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거부터 갖춰야 되냐면 첫 번째, 첫 번째, 복장부터 갖추셔야 돼요. 우리 일은 후원하는 일이잖아요. 남을 돕는 일이잖아요. 그죠? 내 파트너한테 가르치려면 첫 번째 복장부터 갖추셔야 된다. 옷을 뭐 삐까번쩍하게 잘 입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미, 세미 캐주얼하게 세미 정장으로 깨끗하게 입으시면 돼요. 그냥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잠바 걸치시면 안 되고요. 쉽게 말해서 내 파트너가 데리고 온 그 사람한테 창피하게 입고 나가서는 안 된다. 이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고 원칙 중에 원칙인 거죠. 복장 갖추는 일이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복장 갖추셔야 되고, 또 하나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PM 사업을 통해서 내 인생을 바꾸고자 우리 여기에 있는 거고 이 시간에 우리가 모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원대한 꿈을 갖고 있는데 언제까지 스폰서, 이 제품 하나 먹이는데도 스폰서가 와서 제품 설명해야 되는 거죠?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강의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 본인이 제품, 회사 제품 보상을 정말 완벽하지 않더라도 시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거를 먼저 내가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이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뭐 대학 공부하듯이 하는 거 아니잖아요. 다 나와 있는 너무너무 넘치는 이 자료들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연습하셔야 된다. 트레이닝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복장을 갖추셔야 되고요. 강의 준비하셔야 돼요. 거창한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브리핑 능력은 돼야 된다. 그거를 갖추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요. 정말 다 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명단 작성 아주 안 하시거든요. 아예 안 하세요. 명단 작성을 그냥 내가 핸드폰에 있는 명단 아니면 그때그때 누구누구 생각나는 사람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끝까지 쫓아다니게 될 거예요.
계속 누군가를 쫓아다니게 될 거란 말이죠. 너무 무서운 얘기죠. 그러나 명단 작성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절대 쫓아다니지 않아요. 내가 그 명단을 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스폰서와 같이 미팅하시는 거예요. 스폰서는 그 명단을 가지고, 자, 예를 들어서 정소진, 오늘 정소진 사장님 이름 많이 언급되는데요. 자, 정소진 사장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 명단을 갖고 스폰서랑 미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 정소진 사장님은 지금 남양주에 살고 계시고 나이는 사십 대고 그다음에 네트워크에 네트워크를 하셨다가 어, 지금은 안 하고 계시고 어, 네 살짜리 아이가 있고 남편은 엔지니어고 음, 그리고 성격은 어, 성격은 좀 굉장히 어, 까, 까칠하고 <laughs> 그 다음에 경제력도 좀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스폰서와 같이 미팅을 해야 된다. 본인 혼자 고민하는 사람. 지난번에 학원우, 학원우 사장님도 말씀하셨죠. 독립군이 되지 마라. 피엠에서, 피엠에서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한, 한 가지, 독립군이 되는 거. 혼자 하는 거. 혼자 할 때 여러분들 진짜 혼자 하시면 그냥 PM 사업 성공하, 성공하기를 바라시면 안 돼요. 이 사업은요, 함께 하는 일이에요. 왜냐하면요, 네트워크에서요, 내가 하는 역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 아시게 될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요, 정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모든 게 다 스폰서와 형제 라인과 이 미팅과 이 세미나와 다른 사람들이 나의 사업을 키워주고 있다는 거를 아직은 여러분들이 모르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 중, 중요한 거 명단을 가지고, 명단을 가지고 스폰서와 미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 우리 사업은요, 스폰서와 함께하는 사업이죠. 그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호일러 법칙이라고 한다는 거죠. 호일러 법칙은 내가 아는 사람은 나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에이비씨 법칙, 에이비씨. A는 누구예요? A는 approach. 그 다음에 B는 bridge. C는 approach가 아니라 advisor. Advisor, B는 bridge, C는 contact.
Customer.
Customer, customer. 자, 그래서 이 customer는 뭐예요? 고객이고요. B, bridge는요, 나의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어드바이저는 스폰서예요. 이 삼각관계, 이 트라이앵글, 이 트라이앵글을 정확히, 이거는 후원의 기술이죠. 이 트라이앵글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은 절대 혼자 하지 않는다. 내가 스폰서보다 더 설명 잘할 수 있죠. 내가 스폰서보다 더 유능할 수 있어요. 내가 스폰서보다 더 많이 배웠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스폰서를 활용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네트워크의 핵심이에요. 이 트라이앵글에서 한 단계 더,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것이 오각형입니다. 오각형. 펜타곤. 아주 가장 완벽한 게 바로 펜타곤이에요. 다섯 명. 스폰서와 나와 다섯 명. 또 하나, 나와 내 파트너와 다섯 명. 이게 네트워크에서 가장 안정적인 라인 구축이고 가장 안정적인 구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여러분들이 독립군이 돼서는 이거를 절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아, 내가 혼자 하고 있는가? 늘 나 혼자 고민하고 있는가? 한 달이 지나도 스폰서를 한 번도 보지 않는 사람, 그 다음에 마감, 마감인데도 마감을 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미팅이 있는데 미팅에 참가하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들 반성하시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못한다. 그냥 그러면 드시기만 하세요. 드시기만 하세요. 피엠 사업의 특징이 한 나이만 돼도 돈이 되니까 그냥 스폰서한테 휙 하나 던져놓고 본인은 절대 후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무임승차하는 거예요. 그래봤자 여러분 크게 성공 못합니다. 그래서 스폰서와 함께 내가 할 역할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제일 중요한 거 목표죠. 목표 설정이에요. 어떻게 목표를 가지지 않고 이 피엠 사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시점에서 우리가 목표를 정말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피엠이 주는 이 기회는 삼 년에서 오 년이라는 이 기회는 우리는 정말 다시는 맛보지 못할 이 기회란 말이에요. 그 네트워크에서 변하지 않는 거, 삼 년에서 오 년 사이, 그때 여러분들 무조건 들어오셔야 돼요. 옛날 가수하고 지금 가수하고 여러분들 어떤 가수가 더 돈을 많이 벌죠? 지금 가수가 돈을 더 많이 벌죠. 왜 그럴까요? 글로벌이기 때문에 돈을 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글로벌 못하나요? 무조건 할 수 있죠. 내 일가 친척, 내 파트너의 이 명단 속에서 중국 교포가 나올 수 있고 내 평, 내 명단 속에서 호주에 사는 내 친구가 나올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명단 작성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잡으셔야 돼요. 지금 피엠의 속도는 여러분들 지금 에스엠 가는 거 두 달, 세 달 걸리고 아이엠엠 가는 거 네 달, 다섯, 뭐 여섯 달 걸리시는 분들 반성하셔야 돼요. 아이엠엠은요, 직급이 아니고요. 내 명단을 소진하는 직급이 바로 아이엠엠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엠엠을 한 달 만에 가지 못하는 거 명단 작성 안 하신 거예요. 여러분도 풀세트 끊어보세요. 피엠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팍팍팍팍 올라가는 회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명단 작성을 안 했기 때문에 아이엠엠을 삼 개월 걸리고 육 개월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엠엠을 가는 거 목표를 잡으셔서 내 명단을 소진하셔야 된다.
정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느낀 게 이거예요. 제가 이 네트워크를 하면 할수록 나의 역할은, 그러니까 그룹을 만드는데, 그룹을 만드는데 나의 역할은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나 라인을 만드는데 나의 역할은 구십구 퍼센트다. 여러분들 스폰서한테 미루지 마시고요. 스폰서의 이 스케줄을 본인의 스케줄로 잡아서 쓰는 사람이 반드시 성공해요. 명심하세요. 그룹을 만드는데 나의 역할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내 라인을 만드는데 나의 역할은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 본인이 적극적으로 변하셔야 되고 본인이 스폰서의 시간을 먼저 끌어다 쓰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업은 다섯 명을 정확히 찾아내고 후원하는 일, 그 후원하는 거를 파트너에게 가르치는 일, 그거를 절대 명심하시고요. 내가 아직까지도 혼자 독립군처럼 뭔가 끊으러 다닌다. 반성하시고 다시 한번 시스템 속으로 들어오신다면 아까 얘기했던 오, 이십오, 백이십오 이 배증의 법칙이 반드시 터집니다. 피엠이니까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강하게 얘기를 했지만 어, 여러분들 꼭 이거를 적용하셔서 우리 모두 다 정말 행복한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우리 권경희 그룹장님의 정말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강의였습니다. 사실 삼 년에서 오 년이라는 그 시간이 굉장히 네트워크에서 불문율이라고 저희가 평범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시기라는 걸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말 백 퍼센트 뛰고 있는지 집중해서 하고 있는지 저조차도 먼저 반성을 하게 되었고.